네, 반갑습니다. 김동호입니다. 엘로윈의 킹 연합이 왔어요. 큰일 났어요. 적이 더 늘어나 버렸어. 여전히 많았는데. 양킹, 뭐 몽몽킥, 허니킥. 여기는 원래 기존 엘로윈에 있던 힉픽, 람킥, 곰 애들. 여기는 이전 온 애들. 허허. 좋아. 자, 이제 앞에 이제 킥 애들 있을까? 무적이야. 아, 근데 우리도 인원 많아 보이는데, <laughs> 저긴 훨씬 많단 말이지. 아우, 야, 렉 걸리거든. 이거를 그들 박아야 돼. 아우, 렉이야, 씨. 언덕 잡고 있어.
야, 근데 한번 죽으면 이거 합류하기가 쉽지 않아. 아야, 렉 왜 이래. 야, 렉 심해졌다 확실히. 뛰내릴까? 뛰내리자 말자 끔살. 한번 쓸린 것 같아 우리. 인원 차이 나는 거 뭐 어쩔 수 없을까요? 저기 내 길드가 저쪽 편에 더 들어와 버렸으니까. 앞에서 잘릴까 이거? <laughs> 아마 얘들은 나와있고 얘들 우리 뒤잡고 얘들이 앞에서 맞겠구나. 아우 씨. <laughs> 진짜 옹기종기 모이는 거 좀, 아, 나 좀 징그러운데 이거. 이름표 공포증 걸릴 것 같아. 하하. 좁은 데서는 할만했거든 저기. 근데 문제 이 넓은 쪽에서는 얘들도 이제 있어가지고. 보스는 기존에 있던 람킥이랑 힙킥 길드가 치는 것 같네.
이거 뛰내리에서 활공에서 덮는 거는 좀 빡시긴 해. 뭐야 이거? 뭐? 여기는 넘어올 때 풀리는구나. 오케이. 아유씨, 찍었어야 되는데 찍지도 못했어. 쭉 모르겠다 상황. 아, 딴데. 사람 엄청 많아졌어. 꺼버리자. 오늘 기원속도 있어. 아, 이렇게 잘려줄 필요가 없는데. 야, 칼리스에서도 또 넘어오고 있다고? 모르겠다. 요게 야, 찍하고 죽어버려야 돼. 좀 보자. 쭉쭉. 아, 렉 심해. 어야, 고블린 엘로인 와라. 픽 집합했잖아. 픽 몇 퍼야? 보스. 보스 거의 다 잡혔네. 우리만으로는 힘들 것 같아. 야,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무적, 이게 조금 무적 범위가 좀 저까지 가지면은 막 싹 덮쳐서 뭔가를 하겠는데요. 가는 길에 무적이 풀리기 때문에 이번에 좀 천천히 가보자. 오른쪽. 얘들 똥구녕 따로 갑니다. 바로 빠꾸 칠 것 같아. 존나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. <laughs> 야, 지금 6어시가 다야. 아씨, 이거 맞냐? 야, 이거 칼 섞인 거 조심하고 우리 친구들. 방패징 잘 따라다녀야 돼. 우리 정신 못 차려 지금. 얘는 먼저 보다. 아, 얘도 야, 오씨 내려가.
아이고야 씨. 이번엔 빨렸거든. 야, 방금 찍었는데 씨 너무 또 바보처럼 너무 못 찍었다. 양단 내 양단이라 스킬이 안 나온 걸 수도 있어 이거. 그러게나 말입니다. 오, 어시 먹어. 어, 존내 많네. 하하. 일단 떼쟁에서 양단 어차피요. 학살도 있어도 학살도 있으면 모르겠다. 야, 뭐 나왔냐? 팔찌 나왔네. 엘로윈에서 다 해쳐먹으러 왔네. 근데 쟤들도 세긴 센데 엄청 많아. 여기 근데 무적이라서 안 따라올 건데 무적이라 따라올려나? 예, 킥 4개 길드 다 넘어왔어요. 다 넘어온 건가? 아무튼 주노 모쿠스. 야, 와라. <laughs> 쟤들. 야, 고블 인념하게 내려와서 제대로 혼내줘. 이야, 따싸.
죽겠다. 근데 우리 왜 여기 뭐고 저기 뭐였지? 조금 뭐 뭔 표준어래 씨. 아, 알겠습니다. 표준어 써보도록 할게요. 아, 아니, 아, 감사하고 얘들은 너무 많고. 야, 1킬 빨아. 아씨, 존나 자존심 상하네 이거. 야, 근데 이거는 양단 애비가 와도 뭐 못하는 그거야. 말할 게 뭐 있습니까? 존나 많은데. 가자, 가자, 가자. 이거 문제가 양단에 이 무적 달고 안에 딱 들어가야 되는데, 살짝 빠져있자 양단. 들어오는 걸, 밀린다 이거. 아까 이 골목, 야, 봐봐, 뒤에서 덮치는 거 보. 한 방향만 이렇게 봐야 되긴 한데. 당신 뭐야? 지금 우리는 일로 좀 꼬셔보려고 하는데, 예, 안 온다. 야, 이거는 인야마 애들이 와도 안 된다 이거. 야, 근데 인원 탓을 할 수밖에 없는 요 상황이 짜증나. 봐봐, 앞에 들어가면 얘들이 또 똥구녕 치러 오거든.
킥이에요. 다 거의 다 킥. 이 십자가 사람들이 킥이고, 이전 온 사람들이고, 여기는 또 뭐 중국인이랑 힙킥, 람킥. 막 나는 안 꺾이지만 이 연합이 꺾인다 이거.